예, 저희들은 벌초를 하고 있습니다. 오픈을 뭐 하는지 한번 가봐야 되겠네. 뭐 하고 있는 거야?
아, 그, 그
아, 이건 다 손으로 뽑아주고 있네.
연산홍 사이에 있는데 풀을 다 수작업으로 뽑고 있어요.
아, 이건 뽑, 뽑아줘야 되는 거네.
예. 그렇지 않으면 이거는.
뽑아줘야 되는 게 아니라 뽑아주면 좋다는 거잖아.
그렇지. 근데 다른 사람이 이렇게 뽑아. 그냥 놔두지?
그냥 설렁설렁 위에서 자르고만 되는 거지.
그렇지. 그냥 자르지.
음. 자르면 일 분 걸리고 뽑으면 삼십 분 걸리는데 어떤 걸 선택하겠어?
이거 일 분 걸린 걸 선택하겠지. 근데 이제 우리는 묘지를 관리하다 보니까 이걸 직접 뽑아주는 거지.
뽑으면은 이 남, 이 풀이 없어지는 거지만 자르면은 없어지나?
자르면 그냥 이, 삼 일 있다가 다 무성하게 올라오지. 풀이.
자르면 애들이 다시 올라오는 거잖아.
당연하지. 무성하게 올라오지.
도람이 타버린데. 이렇게 뽑으면 제거를 하는 거고요.